요한복음 1장 1절이요. 1장 1절에 보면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. 그러니까 말씀이 곧 하느님이라는 거예요. 하느님. 그러니까 말씀은 하느님이니까 하느님은 어때요? 힘이 있잖아요. 하나님은 힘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말씀도 힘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말씀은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더라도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서 말로써 이제 상처를 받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말로써 그 상처받은 거는 굉장히 크다고요. 아주 깊이 그냥 파고든 거예요. 상처가 깊어요. 우리가 사실 뭐, 응? 말로써 상처받은 게 더 크지요. 어떤 다른 것보다도. 이렇게 말은 우리가 볼 때도, 우리가 경험상으로 볼 때도 이렇게 힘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, 이 말을 사용할 때, 우리도 말을 갖고 있잖아요, 이거. 우리가 말을 그래서 사용할 때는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말을 사용할 때는 다른 사람한테 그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말은 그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것은 오래 남아요. 상대방한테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